안녕하세요. 저는 홍선초의 자랑 잘생긴 홍준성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작품은 네이버 앱입니다. 이 앱은 네이버의 옛날 디자인을 본따 만들었고 두 가지 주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앱의 주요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이버 검색 기능입니다. 여기 네이버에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Activity Starter component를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 로그인 기능입니다. 먼저 네이버 검색입니다. 앱을 실행합니다. 텍스트 상자에 검색어를 입력합니다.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입력할 검색어를 네이버에서 검색이 됩니다. 다음은 로그인 과정입니다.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로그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로그인 시 입력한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제 휴대폰으로 전송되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잃어버리지 않고 기억할 수 있게 해주는 앱입니다. 이상으로 저의 네이버 앱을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